대한민국 톱스타들이 얼굴에 돈 쓰는 법, 연예인들이 많이 하는 시술, 몰래 몰래 예뻐지는 그런 시술들이 있는데요. 국내 A급 톱스타들은 어떤 시술을 하는지 좋아요, 구독. 연예인들이 슬쩍슬쩍 자주 받는 시술, 그 첫 번째, 바로 지방분해 주사죠. 지방분해 주사를 어디에 많이 맞을까요? 운동이나 다이어트를 아무리 해도 잘 안 빠지는 부위들이 있어요. 음, 뱃살, 뒷구리살, 억밑살, 발목, 이런 군살들은 정말 정말 지긋지긋하죠. 가슴이 다 빠지고 나서 그제서야 빠지니까요. 늘어진 볼살, 턱밑살 빼려고 막 다이어트 하면 어때요? 광대 아래가 더 꺼지니까 완전히 땅콩 모양처럼 돼버리니까 아, 또 그렇게는 못 빼죠. 지방분해 주사 제가 많이 맞아봤는데 별로 효과를 못 보셨다고요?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맞는 뭐 윤곽주사, 지방분해 주사 같은 것들은 대부분 지방세포의 크기를 이렇게 줄여줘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조금 효과가 있는 듯 하다가 다시 금방 쪄버리죠. 만약에 지방세포 자체를 아예 확 없애버릴 수 있다면 제일 좋겠죠. 그게 바로 엔주사예요. 엔주사는 지방세포막을 녹여서 세포를 없애고 바깥으로 배출시켜버립니다. 부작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? 가장 걱정들을 하시는 게 스테로이드 부작용인데요. 엔주사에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단 일도 들어가 있지 않아요. 멍을 예방하는 약물도 들어있고요. 그리고 부종을 배출시키는 작용이 탁월하기 때문에 주사 붓기도 음, 몇 시간이면 다 빠져서 아마 다음 날이면 바로 효과를 보실 수 있죠. 연예인들은 원래도 V라인인데 뭐하러 주사를 맞냐고요? <laughs> 그네들은 또 그 나름의 고민이 있어요. 우리가 직접 두 눈으로 볼 때마다 화면에서 보면 훨씬 더 통통하게 나옵니다. 그래서 정말 조금만 살이 찌고 부어도 신경이 굉장히 많이 쓰이죠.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니까 도움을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연예인들이 자주 하는 시술 두 번째, 바로 보톡스예요. 에이, 보톡스 시시하다고요? 그런데 그냥 보톡스가 아니에요. 콜라겐 보톡스. 보톡스 맞을 때 제일 걱정이 뭐죠? 표정이 어색할까봐. 보톡스를 피부에 너무 얇게 맞으면 효과가 떨어지고, 그래서 근육에 가깝게 맞으면 표정이 불편해지죠. 그래서 표정이 어색하면 절대 절대 안 되는 연예인들은 콜라겐 보톡스를 맞아요. 콜라겐 보톡스는 보톡스에다가 콜라겐의 재료가 되는 여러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보톡스 효과와 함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. 그래서 주름이 덜 생기고 윤기가 나고 팽팽한 그런 느낌을 줘요. 빛이 확 나는 그런 느낌? 콜라겐 보톡스는 어떤 사람이 받으면 좋을까요? 피부 탄력이나 윤기가 떨어져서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웃거나 표정을 지을 때 주름이 너무 많이 생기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이 경우에는 피부에 콜라겐을 듬뿍 올려줘야 돼요. 이럴 때 맞으면 굉장히 좋아요.
연예인들이 자주 하는 시술 세 번째, 스킨부스터입니다. 스킨부스터에 대해서는 이세화 원장님께서 다른 영상에서 아마 자세히 말씀드렸을 텐데요. 말하자면 피부에 꼭 필요한 물과 거름을 주는 거예요. 피부를 좋게 하기 위해서 뭐 레이저, 고주파 뭐 이런 거 시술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그런 건 결국 피부를 막 채찍질하는 거예요. 그런데 피부 애들이 상태가 영 아니에요. 많이 지쳤다 아이가. 그런데 계속 채찍질만 하면 그냥 애들이 나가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당근이 필요해요. 피부에 물과 거름을 줘야죠. 연예인들 피부가 그렇게 좋은데 스킨부스터를 왜 하냐고요? 밤새서 촬영하고 강한 조명에 건조한 환경 이런 데 항상 노출되기 때문에 연예인들 생각보다 피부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잔주름이 많고 건조하고 예민해서 홍조도 많고 이런 피부에는 특히 좋아요. 추운 날씨나 환절기 때, 그리고 요즘처럼 마스크를 막 많이 써서 피부가 예민한 경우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아무거나 맞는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피부 진단을 통해서 내 피부에 꼭 맞는, 꼭 필요한 부스터를 맞는 게 좋아요. 지금까지 연예인들이 알게 모르게 많이 하는 시술 세 가지를 설명을 드렸는데요. 사실 누구나 받으면 남들 모르게 살짝 살짝 좋아지는 그런 시술들이에요. 여러분들도 꾸준히 관리 잘 받으셔서 김태희처럼 되실 수 있어요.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제가 힘닿는 데까지 직접 답변을 드릴 겁니다. 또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라인만드는 의사 닥터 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